1학년 친구들 맞나요? 1학년 맞나요? 좋습니다. 우리 1학년 친구들과 함께하는 금연 인형극 공연을 담배를 피우면 안 된다도 금연이고요. 담배를 오랫동안 피우다가 끊었을 때도 금연했다라고 하는 학교는 금연구역이라고 해서요. 담배를 피우면 안 되고요. 쓰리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둘, 셋, 쓰리 쓰리 마쓰리. 금연 그림은 정말로 사라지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참, 공주. 이제 너도 담배를 피울 때가 되었구나. 얘들아, 그럼 딱 한 번만 피워볼까? 뭐? 뭐라고? 피우라고? 당신에게서 나는 지독한 담배 냄새. 어우, 숨을 쉬기가 힘들어. 담배 생각이 나면 심호흡을 하고 후, 후, 물을 마시. 담배를 끊었거든요. 그렇군요. 그 어려운 담배를 끊다니.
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준비! 담배! 금연! 용호초! 우와!